자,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겪고 있는 거예요. 교회 밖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실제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배교라고 그랬어요. 이 배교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apostasy라고 그러는데, 우리 배 목사님과 제가 문자 씁니다. 네, 죄송합니다. 배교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믿음을 버리고 떠난 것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을 버리고 떠난 것. 그래서 영어로는 falling away라고 말합니다. 믿음에서 떨어져 나간 거를 말하는 거예요. 믿음에서 떨어져 나간 거. 한두 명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고 지금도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과연 그 사람들이 온전하겠느냐 이거예요. 절대로 온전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징벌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배교의 마지막 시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 바로 이때는 말할 수도 없어요. 에베소 교회부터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까지 매 교회 시대가 끝날 때마다 배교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배교 주기는 다섯 단계가 있어요. 일단 누군가에 의해서 하나님께 의해서 파송을 받으면 어느 지역에 복음이 전해집니다. 설교를 하건 성경공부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면은 거기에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성경 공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가르침이 시작되는 거예요. 좀 커지면은 기독대학이 세워지고 기독대학, 종합대학이 세워지죠. 자, 그래서 규모가 커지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문화가 들어가는 거예요. 문화가. 철학, 과학, 전통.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만 해도 연세대 보세요. 신학으로 시작한 대학이에요. 연세대. 지금 연세대가 신학이 있는지도 없는 사람들 몰라요. 다른 잡다한 학문에 파묻혀가지고. 어느 날 설립자한테 이렇게 마귀가 속삭이래요. 아유, 이거요. 여기다 기독교 심리학 하나만 추가합시다요. 그런 사람들이 더 몰려요. 기왕이면은 여기다 철학을 하나 더 하시죠. 이래요, 사람들이. 이래가지고 타락, 이제 교회가 배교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잡다한 학과들이 그냥 신학을 먹어 치워요. 그래서 배교하는 거예요. 미국의 밥존스 대학이를 비롯한 모든 대학들이 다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설립자가 대학을 키우려는 욕심에 자꾸자꾸 추구하다 보니까 신학은 온데간데 없고 또 예수님은 온데간데가 없어요.
온데간데가 없어요. 우리나라 감리대학, 감리교는요, 출세를 하려면 연대 철학과를 나와서 미국의 에모리 신학대학을 박사학위를 갖고 와야 출세가 보장이 돼요. 연회장, 총회장까지 보장이 된다 이것이요. 이것이 지금 기독교계의 현실이에요. 바로 배교의 간판이라 이것이요. 자, 문화가 침투하면은 그 다음에 뭐가 이제 진행되느냐? 배교가 진행돼, 배교가. 배교가 진행된다 이것이. 자, 이제 종교 일치운동이 진행되고 타종교와 이제 서로 대화가 오고 가고 연합이 시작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타 종교끼리 모여갖고 대화하는 거 여러분 봤잖아요, 여러분들. 봤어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게 천구백팔십 년대예요. 로마 교황이 천구백팔십사 년도, 천구백팔십구 년 두 번 왔었어요. 두 번 왔었다 이거죠. 그 당시에 군부 정치는 반대했어요. 그런데 불교계에서 로비를 해가지고 불러들인 거예요. 불교계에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교황이 왔을 때에 김포공항에 내렸을 때 아스팔트에다 키스를 했어요. 대한민국은 이제 로마 교황청 거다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우리나라도 팔십 년대부터 아주 폭삭 그냥 배교의 수렁에 빠져가지고 지금은 헤어날 수가 없게 됐어요. 불가능하게 됐어요. 정부 탓만 할 게 아니에요. 기독교, 대형교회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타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타협을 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마지막 단계는 어디로 가느냐. 처음에 복음이 전파되기 이전에 이교도 상태로 가는 거예요. 누구누구 기념과 누구누구 기념비 이것만 남게 되는 거예요. 바로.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기독교 누구누구 기념관 다 알잖아요. 지금 입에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해도. 응? 그런 거 알잖아요. 그래서 저는 네 번 성별을 했어요. 네 번이나. 그러다 보니까는 소수의 성도들밖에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너무나도 이 세상은 다수를 따라서 움직여요. 교회 안에서도 다수를 따라서 움직인다 이거예요. 마지막 때 현상이에요.
자, 그래서 올바른 성경과 올바른 교리를 지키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이것이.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이겨오는 거예요. 거듭나게 해서. 한 사람이라도 거듭나서 양육시켜서 또 다른 사람들을 이제 군사들을 길러내는 거. 여기까지가 성교에서 한계예요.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서 또 그 일을 계속하는 거. 여기서 문화 단계로 넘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한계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제 명령을 하셨어요. 한번 보실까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자, 거기 보시면은 이렇게 명령하고 계셔요. 맨 끝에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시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그랬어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했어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했어요. 그 한계를 넘어가지 말라 이것이요. 그리고 넘어야지 말, 말아야 한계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인 대로 가르치는 것과 권고하는 것. 요 한계를 넘어가면 안 돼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시작해갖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한계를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것이. 그런데 교회가 조금 커지면은 손들이 근질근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뭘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자, 그래서 배교의 성경적인 의미를 갖다가 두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두 번째는 그분의 속죄를 통한 구속과 속죄 사역에 대해서 고의적으로 거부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이죠. 거부하는 것을 말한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을 잠깐 보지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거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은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고 그들 자신의 정욕에 따라 가려운 귀를 즐겁게 해줄 선생들을 많이 두리라 그랬어요. 예수님 한 분만을 선생으로 둬야 되는데 왜 그렇게 잡다한 선생들을 많이 두는지. 그러니까 귀가 계속 간지러운 거예요, 그냥. 어? 그러니까 어떻게 잡다한 선생들을 많이 두니까 미혹으로 빠지는 거예요.
사 절을 보시면 또한 그들이 그들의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꾸며낸 이야기로 돌리리라 이거예요. 비진리로 돌이키리라 이거죠. 성경을 갖다 이제 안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오순절 따라가게 하죠. 안식교 따라가게 하죠. 어머니교 따라가게 하죠. 행위구원 따라가게 하죠. 심지어는 로마 카톨릭에 돌아가서 아유 참 거룩하고 좋다고. 또 큰 집이고 우린 작은 집이다. 이런 방정맞은 소리를 하게 돼 있다 이것이. 너무나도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부끄러운 일 몰라요. 부끄러운 일로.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들을 끌어서 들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 현 주소입니다. 너무나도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배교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짓을 하고 있느냐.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있는 대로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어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더라 이것이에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을 세워줄 뭐가 있어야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배교한 자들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배교한 자들의 특징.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나중에 가서는 부인하여. 나중에 가서는 부인한다 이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갖다 미혹을 하죠. 그리고 거짓 교리를 갖다 전파하게 돼 있어요. 거짓 교리. 전 아주 굉장히 제가 아주 시달렸던 것이 예정론이에요. 저는 구원받기 전부터 예정론에 구원받고 나서도 몇 년을 시달렸어요. 저를 갖다 예정론을 끌어가려고 어떤 사람이 지극정성을 들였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만약에 진리라면은 하나님께서 아예 태어날 때부터 병아리 감배살처럼 구원받을 자 받지 못할 자랑 골라가지고서 구원받지 못할 자는 일찌감치 다 버려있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구원받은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올 때부터 예정된 자지 그 이전까지는 예정된 자가 아니에요. 너무나도 많은 교리들을 사람들이 갖고 나와요. 그리고 이 배교한 자들의 특징은 또 뭐냐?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갖다 쓰러뜨려요. 그들이 그 전문이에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쓰러뜨리다 이거죠. 저는 수없이 겪어왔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수없이 겪어왔어요. 자기만은 쓰러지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까지 쓰러뜨려 갖고 데리고 나가요. 데리고 나가더라 이것이. 그래서 하나님 들어온지도 모르고 하나님께 부끄러운지도 몰라요. 떠나면서는 이제 담임 목사한테 대들어요. 대든다 이것이. 그것을 보고 제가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자, 이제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어느 성도가. 뭘 알아야 알기는. 갓난아이나 똑같은데. 그런데 거기다 어려운 질문을 막 퍼부어요. 어려운 질문을 퍼붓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어려운 교리를 가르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죠. 의심을 품게 되고. 여러분들 로마서 십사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는 너희가 받아들이되 그랬어요. 의심스러운 쟁점을 피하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믿음이 있지만 연약한 사람은 채소만 먹느니라 그랬어요. 먹는 자는 먹지 못한 자는 업신 여기지 말고 또 먹는 자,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음이라 그랬어요. 연약한 지체는 연약한 지체대로 자랄 때까지 존중해주고 보살펴줘야 되고, 또 연약한 자들은 믿음이 강한 자들을 갖다 함부로 비판해서는 또 안 된다 이것이요. 이것이 교회 안에서 서로 세워주는 사랑이라는 것인데 이것이 그 순간을 깨닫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서로 흠집내기에 바쁘지. 너무나도 바쁘더라 이것이죠. 자, 그리고 이들은 주님의 몸인 교회를 마지막으로 하는 짓이 뭐냐? 파괴시키고 나가요. 교회에서 한번 분란이 일어나면은 교회에 이제 흠집이 생기면은 몇 사람이 또 떠나게 돼 있어요. 떠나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나가서 잘 되면 좋겠는데 잘 되는 걸 제가 못 봤어요, 여태까지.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는 어디로 가느냐? 다시 종교로 돌아가더라고요. 종교로 돌아가요. 그것이 뭐가 잘된 일이냐 이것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이 잘, 잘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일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가 설립된 이후에 지금까지 너무나도 많이 겪어왔어요. 너무나도 많은 상처를 입어왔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오시면은 반드시 그 사람들이 무사할 것인가? 반드시 행위대로 감찰하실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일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배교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실 건가 이것이요. 배교의 결과. 교회의 배교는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배교한 결과에 대해서 그분께서 준엄한 심판을 내리셨듯이 교회의 배교는 어떻게 하느냐? 치유가 불가능해요. 치유가 안 돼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만 있을 뿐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을 잠깐 보지요.
이사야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주인을 알고 나귀도 자기 주인의 구위를 알지만 알건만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 죄 지은 민족이요 죄악을 짊어진 백성이요 행악자들의 씨앗이요 부패한 자손들이요. 그들은 주를 버렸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서운하게 하였으며 그들은 타락하여 멀리 갔도다. 여기에 부패한 자손들이하고 느낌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경우에는 이렇게 느낌표를 붙여요. 그분의 감정에 북받쳤을 때에는 느낌표를 붙이는 거예요. 킹제임스 성경에. 그러므로 저 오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 하느냐. 너희가 더욱더 반역하리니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기진하였도다. 발바닥에서 머리끝까지 그 어느 곳도 성한 데가 없고 다만 상처와 상한 곳과 곪은 자국뿐이요. 그것들은 봉합되거나 싸매지거나 향유를 발라 유연하게 되지도 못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너희 나라는 황폐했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탔도다. 너희 땅은 너희가 보는 데서 타국인들이 삼켜 마치 타국인들에게 무너지듯이 황폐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탄식이에요. 하나님의 탄식. 자, 그런데 이들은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북왕국 열지파는 아시리아 제국의 포로로 끌려갔죠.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에. 남왕국 유다는 어떻게 되느냐? 비씨 오백삼십육 년경에 바빌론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빌론 포로로. 북왕국 유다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죠. 여로보암이 이제 시작을 했죠. 열지파를. 그런데 베델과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세우고 절기를 바꿔버리고 예루살렘 못 내려오겠고, 그리고 가장 천한 자를 제사장으로 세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어요? 결국은 아시리아를 이제 도구로 해갖고 이스라엘을 갖다 멸망시켰잖아요. 요나가 아시리아를 회개하라고 보냈는데 아, 요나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들이 회개하면 분명히 이스라엘 멸망시켜 알았기 때문에 그는 가기를 싫어했던 거예요. 배 밑에 숨어서 자다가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서 바다에다 던져버린 사건이 바로 그거예요.
아시리아 제국 왕은 이방 이교도라도 그래도 양심 있는 사람이었어요. 짐승에 이르기까지 다 베옷을 입혀갖고 금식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멸망을 돌이키시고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하는 이제 도구로 쓰셨다 이것이요. 그럼 남왕국은 어떠냐 이것이요. 그걸로 본받아갖고 바알을 섬기다가 결국은 끌려갔죠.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심지어는 어느 왕은 눈이 뽑혀가지고 끌려갔어요. 족쇄에 치여가지고. 이런 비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우상숭배의 결과예요. 거기에다가 이걸로 끝난 게 아니죠. 이들은 남아있던 유다에 남아있던 자들은 어떤 행위를 하느냐 이것이요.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예루살렘에 갔다가 몸을 옮겨서 보게 한 거예요. 어떤 장면이 벌어졌는가? 여러분 에스겔 팔 장 십사 절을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그들이 아, 그때 그가 나를 북쪽을 향한 주의 집의 대문에 입구로 데려오시더라. 보라, 거기에는 여인들이 탐무스를 위하여 울며 앉아있더라 그랬어요. 탐무스는 누구예요? 세미라스, 세미라미스의 아들 아니에요? 바알이란 말이에요. 탐무스를 위하여 울며 앉아있더라 그랬어요. 이게 기가 막힌 일 아니에요? 또 여기서 십육 절을 보시면 더 기가 막힌 장면이 나와요. 또 그가 나를 주의 집에 안뜰로 데려오시더라. 보라, 주의 성전의 문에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약 이십오 명이 있는데 그들의 등은 주의 성전을 향하고 그들의 얼굴은 동쪽을 향하였으니 그들이 동쪽을 향하여 태양을 경배하더라 이랬어요. 이 역시 바알을 경배한 거예요. 이렇게 돌이키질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칠십 년간을 꼬박 채우시고 이들을 포로에서 풀어주신 거예요. 지독한 배교행위 아니야 이것이. 그런데 이들은 아직까지 안 끝났어요. 앞으로 대환란이라는 엄청난 징벌이 기다리고 있어요. 앞으로 대환란. 이 대환란을 통해서 이들은 남은 자들만 지상왕국으로 데려가시요. 자, 이스라엘 외에 과거에 복음이 들어갔던 여러 나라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이전에.
배교한 국가들인데요. 지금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에티오피아 이들은 지금 배교했거든요. 에티오피아가요, 우리나라 육십 년대 오일육 군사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육십 년대 후반쯤에 셀라시의 황제가 전용기를 타고 왔거든요. 멋진 개까지 태고 왔어요. 대통령 전용기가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대통령 전용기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미국을 갈 때나 독일을 갈 때나 전용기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에티오피아는 부자 나라 있었어요. 그런데 공, 쿠데타가 일어나서 공산정권이 드러나서 지금 여러분들 에티오피아 보세요. 극빈국이에요. 완전히. 하나님을 떠난 민족은 이렇다 이것이. 그러니까 온 국토가 사막화가 되고 식량난으로 최빈국으로 전락한 것이에요. 너무나도 비참한 것이. 하나님을 등지고 성경을 버린 결과는 이렇게 비참한 결과예요. 민족적으로 비참한 결과가 오는 거예요. 남의 나라 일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나라가. 심각한 일이에요. 앞으로 이게. 자, 아무리 국가적인 위기가 닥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민족은 하나님께 버리지 않으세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버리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배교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배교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자, 올바른 성경을 갖고 온전히 영적으로 무장을 하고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고 매 순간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데 매달리고 또 주님을 섬기는 데 온 정성을 들이면 또 몸을 들여서 헌신하고 교제하고 또 이렇게 성도들을 결속하는데 교회 중심으로 힘쓴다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배교를 피할 수가 있어요. 배교에 빠질 수, 빠지지 않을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해가지고 갓 태어난 어린 성도들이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을 했어요. 왜 칭찬을 했느냐 이것이. 다 이유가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봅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격려하고 칭찬하고 있어요.
그들이 우리에 관한 스스로 말한 것을 그랬어요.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너희에게 들어갔으며 또 너희가 어떻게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살아계시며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그분의 아들, 즉 다가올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해내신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심을 기다린다는 것이니라. 데려가기를 기다린다 이것이요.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우상의 소굴이었었어요. 근데 그 어린 성도들이 우상을 물리치고 배교하지 않고 이렇게 담대하게 주님을 섬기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믿음의 역사는 뭐냐 이것이요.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나 자신을 지켜내는 것이에요. 믿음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의 수고는 뭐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온 정성을 다해서 섬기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이 있는 뭐냐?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것을 한은 팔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소망에 있느라 이 말이에요. 근데 세상에 이렇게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살아요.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돈 버는 재미에 아유 좀 더 늦게 오셔야 할 텐데 내 일 좀 볼, 저 마치고 조금 늦게 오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심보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심보로. 저도 많은 실수가 있었어요. 주님 앞에 많은 죄를 범했어요. 저도. 많이 매를 맞았어요. 왜? 올바로 제가 주님 앞에 섬기지 못하고 양들을 올바로 지키지 못해냈으니까 많은 매를 맞았죠. 하나도 내가 내세울 것이 없어요. 저도. 사도 바울은 배교를 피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갈라디아서 딱 두 구절로 요약을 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이것이요. 이제부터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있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목숨이에요. 예수님께서 내 대신 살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세상에 대해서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겠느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죠. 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러나요 세상이 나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세상에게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세상이 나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세상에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예요. 뭘 주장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두 말씀을 내가 마음속 깊이 새겨두면은 나는 배교의 길에서 피할 수가 있어요. 절대로 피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자세를 내가 갖고 있다면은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죠. 다시. 자, 또 이것을 알라. 마지막 날들에 아주 어려운 때가 오리라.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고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고 화해하지 아니하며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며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고 분별이 없으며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리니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나 육 장 십사 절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품고 살아간다면은 이 여러 가지 마음의 상태에 내가 빨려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배교의 늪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 배교는 단어는 간단해요. 그렇지만 심각해요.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배교라는 이 두 단어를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돼요. 막아내야 돼요. 소수의 성도들이지만 우리가 아주 단호하게 물리쳐야 돼요. 이것이 주님께 들림받는 그날까지 우리의 소명이에요.